여자친구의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귤을 이용해서 한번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팬케이TV의 팬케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팬케이크 아트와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같이 먹어볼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신청해주신 여자친구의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방탄소년단, 엑소, 아이오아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와이스까지 이렇게 총 4개의 연예인 로고를 만들었었는데요. 오늘은 다섯 번째, 바로 여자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나 로고가 있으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신청해주시면 제가 인기가 많은 캐릭터나 로고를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완성되었습니다. 기포를 보기 싫으신 분들은 1, 2, 3 하면 보지 마시고 1 하면 다시 보세요. 자, 1, 2, 3. 좀 심하죠? <laughs> 자, 1. 자, 그러면 바로 뒤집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짠!
이게 바로 여자친구의 로고가 되겠습니다. 이게 중간에 하다가 반죽이 모자라가지고 이 부분, 지금 이 부분이 조금 색깔이 다른데 이 부분을 다시 반죽을 만들어서 뿌렸어요. 아, 반죽이 중간에 부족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그러면 뒷부분 익히고 앞에 있는 화면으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자친구의 로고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이 로고 사진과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똑같나요? <laughs> 나름 열심히 만들었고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해 주셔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캐릭터, 그 다음에 연예인 로고 같은 게 있으면 하단 댓글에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철판 아이스크림도 만들어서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귤을 이용해서 한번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귤 철판 아이스크림. 이거를 일단은 이렇게 한번 다져볼게요. 자, 여러분들 귤즙을 냈는데 이렇게 됐어요. 지금 얼었어요. 여기다가 휘핑크림 4대, 그 다음에 우유 1 비율을 섞은 혼합물을 넣어서 조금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누텔라까지. 아, 누텔라 너무 이상할 것 같은데 조합이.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느 정도 섞은 것 같으니까 펴보도록 할게요. 이쁘게 잘 폈습니다. 그런데 왠지 바로 언 것 같아서 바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너무 얼어버렸다. 오, 그래도 좀 되기는 하는 것 같은데, 되면서 부서지네요. 아, 이게 너무 많이 얼어버려서 안 됐고. 아, 휘핑크림 비율을 조금 더 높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쉽네. <laughs> 아, 요즘에 롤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기는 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여자친구 로고 팬케이크 가득 놔두고 철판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여자친구 로고가 가려졌는데 밑에 철판 아이스크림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팬케이크 카트랑. 근데 <laughs> 팬케이크 카트 위에 올려놓으니까 다 녹고 있습니다. 이거를 빠르게 한번 먹어볼게요.
철판 아이스크림 맛은 진짜 맛있어요. 난 팬케이크는 당연히 식용색소, 맛이 없는 식용색소만 들어갔으니까 맛은 똑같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놔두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 로고가 있으면 언제든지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하루에 한 개 이상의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저께는 안 올라갔죠. 어저께는 제가 어떤 걸 만들다가 실패했냐면 바로 이거, 이 캐릭터를 만들다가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멘탈이 나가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어요. <laughs> 너무 어려운 걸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이제는 좀 무리한 거 안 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그리고 최대한 제 실력에 맞는 그림을 선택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에도 많이 있고 이렇게 양옆에 추천 영상도 나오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끝!